지금껏 당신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챔챔님.
어? 영국에 도착했다, 빙글!
이곳에 승주 형이랑 사벨이 있을지도 모른단 거지?
사벨은 남아있던 에너지를 거의 다 썼을 걸세.
스피니움 반응 발견!
응?
현재 위치는 영국인가?
아무래도 평범한 스피니움 반응이 아닌 것 같군. 사벨도 이걸 감지했을 거라고 생각하나?
음... 좋아요. 일단 가온이와 이글 그리고 샤크를 영국에 보내도록 하죠.
이곳은 어스 캐나다 지부.
내 인생의 또 하나의 레이스가 이제 드디어 시작되는구나. 마하 굉장해.
응? 저기 괜찮으세요?
응? 어, 메가엔지너 이글이에요.
어떻게 알았죠?
짜잔.
짜잔이요.
난 어스의 연구원인 국도영이라고 하네.
난 조수인 아우토반이야. 이번에 너를 도와서 함께 조사를 하게 됐단 말이지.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지. 우주 고대 문명이 남긴 위대한 인류의 유산 스톤헨지로.
가온아, 이건 뭐냐, 빙글?
자, 이걸 가져가거라.
부적이요?
만에 하나 위기에 처하게 되면 그 상자를 여는 게다.
위기라.
잘 있어라, 승주야.
거기서! 사벨!
승주야, 나한테 가까이 다가오지 마! 벌써 잊어버린 거냐? 널 얼마나 큰 위험에 빠뜨렸는지. 이제 두 번 다시 네가 목숨을 잃을 위험에 처하게 할 순 없어.
사벨...
뭐하는 거냐?
놓지 않을 거야!
승주야.
내 미래는 바로 여기에 있어! 사벨, 이번엔 네가 날 따라오도록 해.
저게 스톤헨지인가, 챔? 여기서 초스피니움 반응이 발생하고 있구나, 챔.
네 녀석은 누구냐?
챔! 어, 그러는 너야말로 누군데 그래, 챔!
난 아주 먼 고대에서부터 이 땅을 지켜온 가디언이다.
어, 나...
이 땅을 어지럽히는 자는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해치워버린다.
어, 그만해, 챔! 챔!
그 눈부신 빛은
다크 에너지가 왕창 솟아오른다, 챔!
지금껏 당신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챔챔님.
어? 이, 이것도 뭐야, 챔! 어?
챔챔님, 뭐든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 저건 스핀킹인가?
아무리 그래도 너무 크다, 빙글!
지금 그건 스핀킹이 아니다. 우주 고대 문명의 유산에서 태어난 초거대 물체 스피뉴킹이야.
교수님과 아우토반을 대피시켜야겠어! 어?
이건 세계의 발견이라고!
뭐 하시는 거예요, 교수님?
좋았어, 조사하는 거야!
너무 위험해요!
핸들컷!
빙글!
자가자 우리들의 엔진봇.